세상은 나를 잊을지라도. 오늘의 성경 말씀입니다. 너는 내가 빚어 만든 나의 종이다. 이스라엘아, 나는 결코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I formed you, you are my servant. O Israel, you will not be forgotten by me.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묵상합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보고 듣고 기억하며 살지만 한편으로는 많은 것을 잊으며 삽니다. 그래서 사람을 망각의 동물이라고도 합니다. 알았던 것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받은 은혜나 고마움 혹은 사람의 본분을 기억하지 못할 때 우리는 잊었다고 합니다. 사람이 비록 망각의 존재임을 알지라도 우리는 자신이 누구에게 잊힌 존재가 되는 자신의 잊힘에 그리 익숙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내 이름이나 나의 수고나 나의 의미 있는 행동을 기억해 주면 기분이 좋습니다. 반대로 내가 누군가에게, 특히 가깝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언젠가 잊힌다고 생각하면 서운하고 허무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치매가 두렵고 슬픈 것은 일상의 크고 작은 기억은 물론 가장 사랑하는 사람조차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지니고 있던 모든 기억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결연한 마음으로 주고받은 굳센 마음의 맹서도, 비문도, 저 단단한 묘지석도, 이름 있는 산의 거대한 돌탑도, 세상의 누구도, 세상의 그 어느 것도 우리를 영원히 잊지 않고 마음에 담을 수 없음을 우리는 압니다. 왜냐하면 저 공고한 비문도, 저 웅장한 돌탑도 언젠가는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살아있는 동안에는 살아오면서 가족과 주위의 여러분들로부터 받은 고마움, 친절, 은혜, 곱고 아름다운 일들, 용기 있고 의미 있는 일들을 고이 간직하여 잊지 않고 기억하고 싶습니다.
고마움과 사랑의 수고를 잊지 않고 간직함, 그것은 살아있는 사람의 의무이고 예의입니다. 성경은 망각의 허전함을 지닌 우리들에게 잊음이 없으신 하느님을 말씀합니다. 나는 결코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하느님은 영원히 우리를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언젠가 있을 세상의 잊힘 속에서도 우리가 낙심하거나 허무해하지 않는 것은 우리를 영원히 잊지 아니하시는 하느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 안에는 잊음이 없습니다. 아멘. 오늘도 많이 웃으시고 범사에 감사하시며 받은 은혜와 축복을 풍성히 나누어 주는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